안녕하세요, 베이컨티비의 베이컨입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를 해볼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니고요.
여러분들 알아요? 오늘 이라크 대 한국합니다.
네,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는데 뭐 전
뭐 신기해.
한번 이라크 대 한국한데 바로
어, 잠깐만. 일렉트라가 있네요?
일렉트라랑 이동기 키트들이네요, 다. 이거 이동기 키트들이라서 침대를 많이 노릴 것 같은데 이거 침대 방어가 좀 중요하겠어요.
맞아요.
키트는 둘 다 바바리안입니다. 그리고 저는 칠십구.
오늘 저 치킨 먹었습니다.
<coughs> 아, 뿌링클 진짜 맛있다.
어, 오늘 뿌링클이죠. 아, 진짜 블록도 이상하게 설치해지네. 어? 형, 형, 형아! 형아, 나 블록으로 설치해줘.
와, 잠깐만 망했는데. 아, 잠깐만 이 판 망했는데.
맞다고?
이 판 망했으니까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하지 마.
사실 뻥이에요. 갑시다.
뭔데? 아닌데?
망했어요. 우리 집 지키세요.
어, 잘하는데?
아, 이 판 망했다니까.
혼자서 지금 도끼하고 있어.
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
아, 이제 안에 삼 레벨. 어? 어, 잠깐만, 키트 없다? 어? 잠깐만, 이건데. 그러면? 핵일 수도 있음, 이거. 이러면.
아니에요. 키트 있는 애들이 많아요. <clears throat> 핵들은 진짜 없어져 버리면 좋겠어요.
일단 내가
핵들 다 없어지면 좋겠어요. 완전 핵 잘함. 사실 뻥이. 뚜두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뚜루뚜루뚜루뚜루루 뚜루루 뚜뚜루루 헐헐헐헐헐헐 랄랄랄랄랄랄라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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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지 마, 가서.
저, 저거 이제 들어가요!
어? 아, 도와줘야지!
아, 일단 튀고 튀면서 한 명 컷.
오션티비 트롤.
트롤. 어? 어? 일단 튀어주고.
자기가 트롤이라.
오, 야, 잠깐만, 나 십, 야, 나 삼, 나 삼 레벨이다. 오, 삼 레벨한테 죽을 뻔.
아이, 까비. 삼 레벨보다 더 못할 수도 있었는데.
그것도 모르고 잡는 뭐. 근데 그건 피가 없어서 그런 거였음, 애초에. 맞죠? 제가 싸우느라 피가 한 삼십밖에 없, 삼십밖에 없었는데 하필이면 일 레벨.
오, 나 집했어.
오, 철갑이 몇 개 끝났죠.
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, 나 이십사 레벨, 나 이십사 레벨 한테 <laughs> 지금 튀는 거 봐봐.
어, 얘 달리기 키고 있다, 지금.
삼 레벨이.
얘 좀 하는, 얘 달리기 하면, 달리기는,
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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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.
막타, 아!
그래서, 그래서, 그래서 나 철검 됐음.
와, 막타를 둘 다 뺏어 먹네. 나도 철검이야. 어, 나 죽어!
왜?
아, 민트님 뭐하니? 이거 좀 블럭을 좀 사야지 이거 좀 튀고 할 수 있을 텐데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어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제 움직이는 사람 똥돼지.
어, 이게 안 움직인다고? 자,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손가락을 움직여보세요.
역시 삼 레벨답게 갑옷은, 갑옷은 입지 않네요.
우와, 이지하다.
역시 삼 레벨 믿고 있었다고.
믿고 있었다고.
해주면서 여기도 한 대 때립니다. 한 대 때립니다. 한 대 때립니다.
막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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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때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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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립니다.
아, 도와줘!
때려야 돼요, 이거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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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커트하고 도망갑니다.
아니, 나 블럭 없어! 아니! 블럭 줘!
아니, 블럭 어떻게 주냐고.
아, 우리 형아, 진짜. 트롤 마. 아, 한 번만 더.
오, 어, 잠깐만! 아이고, 블록 사는 게 안 좋네. 다른 기지에서. 다른 사람 기지에서 블록 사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. 인챈트를 한번 가볼까? 인챈트 들어가자. 포레스트!
어? 나 또는데?
<clears throat> 포레스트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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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어? 아니, 씨. 어, 블록을 사야 돼.
때립니다! 때리고,
아, 형아 때문에 기분 나빠.
피하고,
진짜 형아 별로 안 좋았을 거야.
다, 다공컷, 다공컷.
아, 나도 같이 해.
어휴. 오호, 피해주고. 이거 내려가면 안 돼, 지금 쟤들. 때려주고, 컷. 컷. 너무 쉬운데? 너무 쉽습니다. 침대 부수고 다음 판으로 갈까요? 침대 부수고 다음 판으로 가, 아! 안해. 사실 뻥이에요. 바로 피해주고, 탁탁탁탁. 여기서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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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아, 맞다. 나 블록 별로 없는데.
에메랄드 여섯 개를 들고! 여덟, 여섯 개를 다 버리고. 안해. 사실 뻥이고 다시 왔습니다. 자자자자. 들어가자. 네, 도망쳐.
나 블록 없는데.
그냥 도망치세요. 자, 여기 시간 끌고, 바로. 자, 간다.
형아, 나도.
어, 나 죽어!
도망가! 오! 오! 피, 피, 피! 아! 다 버려, 다 버려, 다 버려! 어, 잠깐만.
와, 나 지금 나 십 킬.
나 십일 킬. 인챈트를 한번 해주고. 오, 포레스트 또야? 아니, 포레스트 투에 포레스트 원에 화염에 또 포레스트 투?
역시 형한테는 포레스트가 달려있긴 하다.
이거, 어, 포레스트 이거.
갈매갑. 빨리 다갑.
다갑이요?
다갑은 너무 남았는데 그래도. 형아 근데 저 삼 레벨 뭐가 좀 잘한다? 뭐지? 이십, 뭐, 뭐 십육 레벨한테는 좀 잘하겠다, 맞지?
자, 일단. 이거 끝내야겠습니다.
아, 아, 끝내지 마.
일단 끝내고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.
아, 뭔데?
이번 판은 좀 쉽네요.
그거는 죽는데. 아, 죽는데.
이번 판은 좀 쉽네요. 뭐, 이기겠지 마. 오! 아, 먹어! 아, 진짜. 배드워즈 진짜 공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, 진짜. 자, 얘네들도 좀 하는 애들이거든요. 아니, 아, 진짜. 빨리 좀 오지. 아, 진짜 뭐하노? 자, 어, 일단 다음 편에 계속.